7월 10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이걸 그렇게 길게 하려고 했던 게 아닌데 이 방송을 어느 순간 많이 길어졌어요. 그죠? 보시는 분들도 힘들고 저도 힘들고 성의 없어서 줄인 게 아니라 원래 30분 이내로 다 하려고 그랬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래요. 조금씩 좀 말도 좀 빨리 하고 좀 후다닥 시간을 좀 줄일 테니까 보시는 분들 보실 때 좀 빠르거나 가끔씩 제가 말이 좀 빨라지거든요. 빨라지면 잠깐 쉬었다 보시던가 중지시키고 예. 자, 하여간 시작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랑 이제 실적 발표, 어차피 잠정 실적은 발표했는데 실적 발표하고 나면 그 안에 지금은 뭐 영업이익이나 단순한 것들만 좀 표현이 되니까 잠정 실적이다 보니까 이때 실적 발표를 하면서 다시 컨퍼런스 콜도 하고 그러면서 뭐 이제 얘기를 해주겠죠. 회사의 방향에 대해서. 특히나 지금 이제 LG 디스플레이가 광주 공장이 승인됐는데 이제 LG 디스플레이에서 이제 7월 25일 날 이제 뭐 이사회하고 뭐 컨퍼런스 콜 하면서 파주 P10 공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. 그 방향성에 대해서 그것도 좀 주의 깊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삼성이 지금 이 중저가 스마트폰을 강화하라 이 부분을 나왔는데 아마도 이제 인도 지금 문 대통령님도 가 계시고 한데 인도 공장 쪽에 이제 이런 중저가 스마트폰을 해서 판매량이나 이런 부분들로 좀 물량 공세를 좀 하겠다는 얘기겠죠. 그래서 이게 기회이자 리스크가 될 수도 있는 부분이겠죠. 보면 삼성도 중국 쪽 부품 쓰면서 MC넥스도 좀 주가가 좀 요즘에 최근에 좀 안 좋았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중저가 제품 경쟁력 확대를 위해선 협력사 다변화 이런 부분들이 또 어떻게 보면 기존 협력사한테는 좀 또 치명타가 될 수도 있겠죠. 이건 좀 잘 좀 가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BMW 요즘 CATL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 BMW 같은 경우는 원래는 삼성 SDI가 독점이었는데 이번에 이제 CATL이 중국의 CATL이 저기 BMW 걸 하게 돼서 뭐 전기차 배터리 공장을 설립을 결정했다는 뉴스인데요. 보시면 여기 이게 지금은 BMW하고 두 개, two battery, two supply 해가지고 배터리 세일즈 했는데 지금 근데 세 개를 더 추가할 수가 있다네, 서드. 그래서 8개 지금 제조업체와 협상 중이라고. 그러면 이제 독점 공급하던 삼성 SDI 점유율이 CATL한테 뺏기고 또 나중에 또 세 개가 더 늘어나면 와, 그죠? 그러니까 이게 뭐, 저도 이제 자세하게는 안 봤고 어차피 이게 BMW에 대한 점유율이나 물량이나 지금 매출 비중 그런 부분들도 좀 챙겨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좀 좋은 소식은 아니네요. 어차피 다른 쪽으로 폭스바겐이나 이쪽으로 좀 뭐 물량, 기존 물량도 좀 되기 버거울 정도로 나간 나가고 있겠죠? 아닌가? <laughs> 하여간 독점적으로 했던 BMW에 대한 부분이 저렇게 좀 많이 좀 빼앗긴다는 거는 조금 좀 안 좋네요. 그리고 오늘 알츠하이머 메디프론이 좀 주가가 좀 움직였던 것 같은데, 여기 전에 그저께였나 어저께였나 헷갈리는 게 바이오젠이 한번 주가가 한번 올라갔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관련해가지고 국내 시장도 조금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고요. 알츠하이머 개발업체 및 파이프라인, 이게 실제로 되게 힘들다 그러죠, 이게 치료제가. 그래서 뭐 하다가 지금 포기한 데도 많고 보면은 그 테이팩스에 대한 뭐 소식이 있었고요. 이거는 보니까 그 장 마감 전에, 어제 장 마감 전에 나온 뉴스라서 조금 영향을 받았던 것 같고요. 내용이 있어서 좀 봤는데 S사, L사 뭐 <clears throat> 승인 마무리 단계에 있다는 그 증선위 결정이 12월 18일 날 결정이 되게 되겠죠. 18일 마지막 결론. 근데 지금 12일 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임시회의를 하게 돼요. 그러면 지금 저기 뒤에 뭐 시장 현황에서도 좀 다시 똑같이 얘기하겠지만 조금 변동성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. 중간중간 혹시라도 이제 코멘트 나오는 것들 있으면. 그리고 가끔씩 요즘에 이렇게 요건 세종데이터 텔레그램에서 씨아이에스에 대한 종목에 대한 소개가 있어서 좀 넣었는데 잠깐 봤는데 기업이 크게 실적도 여기 써있다시피 실적 변동성이 크다는 점 리스크로 링크를 통해서 있구나. 어디 재무정보가 있나? 잠시만요. 아, 이거 얘기하는 거구나. 근데 이 재무정보에는 PER이나 영업이익 뭐 이런 거밖에 없죠. 그죠? 보통은 이제 사람들이 볼 때 부채 비율이나 뭐 이 정도 선에서 보다 보니까 그 현금 흐름이나 이런 부분들 좀 안 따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문제가 되는 기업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잠깐 좀 보시기 어지러우시기 좀 저도 가끔씩 헷갈리긴 하는데, 하여간 여기 잠깐 보시면 여기 요건 설명을 드리면 영업이익 누적 있잖아요. 이게 11년부터 쭉 영업이익이 계속 들어와서 어라? 영업이익 누적이 왜 205 밖에 안 되지? <laughs> 잠깐만. 요건 체크를 해봐야겠네. 계산식 뭐 이상한가? 아이, 어떻게 된 거야? 자, 하여간 체크를 해봐야겠다. 그 매출액 대비 재고자산 비중 같은 경우에 보면 매출액하고 재고자산하고 비중이 매출액 뭐 95.2% 크죠? 매출 원가 대비 재고자산 비중 저러니까 수익이 안 나겠죠. 원가 대비 재고자산이 크다 보니까 매출액 대비 매출액 비중도 좀 크고요. 좀 이상해요. 저런 부분으로 따져보면 그 잉여현금이나 영업현금 흐름도 안 나오고, 보면 그 영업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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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게다가 돈을 좀 재무활동으로 좀 끌어오고 투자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크게 하지도 않는데 뭐 10억, 81억이면 크긴 하지만 이건 이제 분기별로 따졌, 이게 그 4개 분기 합쳐서 연환산을 따진 거고, 이건 분기별로 따졌을 때 이 17년 2분기에 많이 했군요. 87억 많이 한 밤에 올해 1분기엔 7억을 했는데 결론은 돈이 자꾸 안 들어와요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이 뉴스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오늘 경협주가 조금 좋았던 분위기였고요. 현대그룹 방북 신청했다고 그러고요. 닛산 배터리 파트너로 AESC에서 LG로 변경될 수도 있다는 뉴스 있고요. 뭐 계속 이 신성델타테크의 이 부분이 좋다고는 이게 지금 어디야 그 뭐죠? 소형 증권사 아름인가? 아름레포트인가? 아이, 단기 기억력이 뭐 큰일 났다. 하여간 <laughs> 거기서 이제 코멘트를 많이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. 일단은 뭐 안 좋은 뉴스는 아니겠죠. LG화학적으로 간다면. 그리고 형식 승인은 됐는데 이건 지금 저녁 오후에 지금 나온 뉴스고요. 형식 승인은 됐는데 그때 막 기대감이 좀 있었죠. 우리나라 SK이노베이션도 저기도 어디에 붙었더라? 응? 벤츠 모델, 예, 벤츠 모델에 붙어가지고 저걸 받을 수 있겠다 했는데 또 탈락을 했대요. 그나마 기대감이 있었는데 그렇게 됐고요. 그리고 현대중공업 그룹 간담회 요약 레포, 짤막한 글이 좀 있네요. 예, 참고해 보시고요.